앞서 종로구의 한복 전시회 보셨는데요. 이 한복 축제는 올해 여섯 번째로 매년 가을에 열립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온라인으로 선보였는데 올해는 축제 분위기를 사전에 끌어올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한복 업사이클링 전시회인데요. 종로구 한복축제를 기획한 김영수 예술감독을 화상으로 연결해 이번 행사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종로 한복축제 예술감독을 맡은 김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 리포트에서 봤는데요. 종로구 부암동 무계원에서 열리고 있는 한복 업사이클링 전시회의 취지는 무엇이고 또 총 몇 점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나요?
네, 한복 업사이클링 전시회는 이천십구 년도 한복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다시 한복을 통해 전국적으로 기부받아온 한복을 활용하여 퀼트 등 다양한 공연 기법으로 만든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한복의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대중들이 한복을 여러 방면으로 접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번 전시회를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한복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복과 한복천에 대한 다양한 활용 가치를 살리고 업사이클링이라는 과정을 통해 오래되고 버려질 뻔한 한복을 작품으로 재탄생시키면서 환경적인 활동으로 실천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여기에 총 작-, 참여하는 작품은 팔십여 점이 되겠습니다.
네, 업사이클링 전시회가 어떻게 보면 종로 한복축제의 첫 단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외에도 여러 작업을 하고 계시죠?
네, 저희 이번 종로 한복축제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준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특히 주민 문화 활동 동아리 등을 해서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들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할 중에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탓에 지역의 축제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올해도 걱정이 좀 됩니다. 한복축제 어떻게 꾸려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이번 종로 한복축제는 세 가지의 테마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우리 전통 한복에 대한 일반화된 대중화를 만드는 데 그 목적이 있겠고, 두 번째는 한복의 산업 경제에 기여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국제교류를 통해서 한복 문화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그 가치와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많은 프로그램을 준비하시고 계획 중이신데요. 마지막으로 종로 구민은 물론 또 서울 시민에게 한복 축제에 참여하도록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종로 한복축제는 커뮤니티 축제로서 종로 구민이 중심이 되고 종로 예술가와 함께 만들어지는 그런 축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과 체험과 교육과 길놀이 등을 통해서 또 관광서울례를 통해서 개막식과 폐막식을 통한 많은 서울 시민들과 전국 국민들이 볼거리와 참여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관심 가져주시고, 어, 한마당 놀이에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올해 한복축제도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